선악으로 살 수밖에 없는 저희들의 모든 허물과 연약함을 덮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며 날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마음을 담아 찬양을 드릴 때 홀로 영광 받으시고 또 저희들 가운데 찬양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542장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주 예수 의지함이 542장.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우리 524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아멘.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우리 421장 <clears throat> 내가 예수 믿고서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아멘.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 내게 성령 임하고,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아멘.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잠깐 묵도하심으로 귀한 생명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복된 날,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장자인 나는 말씀에 대하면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아멘 아멘. 우리 요한복음 8장 7절 말씀을 5번 읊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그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들이 묻기를 마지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들이 묻기를 마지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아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예수님 앞에 설 때, 말씀 앞에 설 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때 깨닫게 되는 건, 아, 내가 죄인이구나 우리가 깨닫게 되죠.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시몬 베드로가 시몬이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고 그물을 던지고 많은 고기를 잡은 후에 첫 번째 고백한 겁니다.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면 신기하게 깨닫게 되는 건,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걸 깨닫게 되죠. 말씀은 빛이셔서 빛이 내게 임하면 어둠이 어둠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나의 실상을 알게 되는 겁니다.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내가 누구를 정죄하고 판단할 수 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내가 죄 없는 자가 없구나. 내가 죄 없는 자가 아니구나. 나도 죄인이구나. 내 안에 선한 것이 없구나. 내 율법, 기준, 판단이 선하지 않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요, 율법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도 깨닫게 하세요. 삶을 통해서 어르신들 보면 할 말이 없다는 말을 종종 들어요. 내가 이제 할 말이 없어야 이런 말을 하세요. 나이가 드시면 할 말이 없으시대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 할 말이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냥 기도하시더라고요. 점점 하나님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걸 점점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라는 걸 점점 깨닫게 하나님이 하시는 걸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스스로 죄 없는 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돌을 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무리들이 돌을 들고 온 거죠. 우리는 나는 돌로 칠 수 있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상황과 사건에 대해서 좋은 상황, 나쁜 상황을 가르고 좋은 상황, 나쁜 상황, 사건을 가릅니다. 그 기준이 내 생각대로 되면 좋은 상황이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나쁜 상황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 편에서 옳으냐 그르냐, 하나님 편에서 유익이 되느냐 유익이 되지 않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되면 좋은 상황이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나쁜 상황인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하나님의 선하신 가운데 과정 과정, 사건 사건, 상황 상황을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데 완벽하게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나와 맞으면 좋은 사람, 안 맞으면 나쁜 사람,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죠. 그러나 내게 주신 모든 사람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오늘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내게 복 주시려고 주신 사람입니다. 내게 은혜 주시려고 주신 사람이에요. 우리가 서로 부딪히고 갈등하고 다투기도 하죠. 그러나 그걸 통해서 내가 다듬어지는 겁니다. 신기하게 골짜기에 돌을 보면 다 둥글어요. 참 보고 있으면 신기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둥그러졌을까 보니까 수많은 시간 동안 물살을 맞으면서 자연스럽게 다듬어져서 둥글고 예쁜 돌이 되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하나 가져오고 싶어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데 또 자꾸 가져다 오다 보면 또 쌓이고 안 좋으니까 이게 안 갖고 와요. 그러나 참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예쁘고 둥글까? 이렇게 꼭 그런 돌들이 보여요. 근데 그냥 된 게 아니라 하나 시간을 통해서, 과정을 통해서 끊임없이 부딪히다 보니까 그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돌이 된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거죠. 우리 삶을 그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돌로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한 가지도 버릴 게 없는 거예요. 각 사람이 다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런 성격, 저런 성격, 이 사람, 저 사람 다 다르지만 성격도 다르고 기질도 다르고 외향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한 사람도 버릴 게 없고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죠.
자기에 대해서 판단합니다. 내 성격, 내 기질, 내 연약함과 죄들. 우리 학생들 보다 보면 자기 성격이 마음에 안 들대. 참 신기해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너무 외향적이어서 말이 많대. 그래서 마음에 안 들대. 어떤 사람은 자기가 너무 내향적이어서 숫기가 없어서 좀 활발하면 좋겠대. 아, 외향적이어도 마음에 안 드는구나. 내향적이어도 마음에 안 드는구나. 아, 그게 아닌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기질에 따라서 각 사람의 역할을 따라서 고유하게 다 아름다운 거죠. 모든 것이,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도 돌아보면 저의 연약함과 죄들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나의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머물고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나를 만드신 겁니다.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만드신 거예요. 내 모습이 꼭 필요한 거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작품을 각자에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의인은 없습니다. 누구도 우리가 처한 상황, 내 옆에 있는 사람, 나 자신에 대해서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유일한 심판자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창조 사역을 6일째 마치시고 마치신 소감이 이거예요. 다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빛도 창조하시고 어둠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마치신 마지막 소감이 이겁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완벽하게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빛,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오늘도 내 심령 안에, 내 삶 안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보는 복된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오늘도 예수님의 빛으로 나를 보고 상황을 보고 나의 삶을 보는 귀하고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어리석고 미련하여서 내가 돌로 내 상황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내 자신을 돌로 칠 수 있는 것으로 알았던 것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비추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판단할 수 없는 자요, 나의 모든 삶은 완벽하신 하나님의 선하심 안에 있는 것을 밝게 깨달아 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선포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시작. 온 땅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을 전파하자. 예수님의 평강과 감사로 마음을 주장하라. 미소로 인사하며 대화로 칭찬하자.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 작은 겨자씨로 천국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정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주야로 말씀을 읊조리자. 나도 전도왕이다. 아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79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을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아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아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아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 주여 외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